김건희 여사 관련 특검 수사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아세요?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선물 수수 의혹과 관련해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다이아몬드 목걸이와 샤넬백 구매 영수증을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물품들은 이천이십이 년 통일교 윤모 전 세계선교본부장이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통해 김 여사에게 전달하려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일교 측은 이 같은 행위가 윤 전 본부장의 개인 일탈이었다며 그를 지난달 출교시켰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윤 전 본부장 측은 관련 영수증이 통일교 사무실에서 나왔다며 조직 차원의 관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검팀은 영수증 외에 실제 선물의 행방을 추적 중이며 해당 물품 구입에 통일교 자금이 사용됐는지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에는 통일교 본부를 포함한 전국 십여 개 장소에 대한 압수수색도 단행됐습니다. 선물의 실물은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으며 수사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공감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